왜 자꾸 사람들을 이렇게 피곤하게 하는 거야? 커피도 그냥 사달라고 하지 마. 내 돈 주고 마셔. 거지야? 댓글 확인하죠? 댓글 같은 건 이제 확인하고, 그리고 또 이제 미친년들 한 명씩 차단하고, 오늘 아침에도 차단했잖아. 아니, 눈을 딱 떴어. 눈을 딱 떴는데 원래 내가 이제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댓글을 안 봐. 뭐 자다 일어나가지고 내가 댓글 볼 일이 뭐가 있어. 느낌이 뭔가 쎄한 거야. 그래가지고 자다 일어나가지고 유튜브 커뮤니티를 딱 확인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어떤 쓰레기 같은 년이 한 명이 꿈틀거리고 있는 거야. 세상에 댓글을 막 5개씩 쓰면서. 그래, 미친년이 꿈틀거리고 있다니까. 나한테 뭐라 그랬냐면, 이 남자 호모 새끼 여전히 말하는 건 싸가지가 없네. 내가 이 새끼 구독 끊길 잘했다면서. 아침에 이렇게 눈을 떴는데 느낌이 뭔가 쎄해. 그래가지고 어머, 댓글창을 한번 볼까 그러고 보는데, 이 호모 새끼 여전히 말하는 건 싸가지가 없네. 이 새끼 구독 끊길 잘했네. 이지랄. 호모 새끼까지. 내가 그 미친년 때문에 아침에 잠이 덜 깼는데 그 댓글 읽다가 잠이 깼잖니 나한테. 호모 새끼 이지랄. 언니 궁금한 게 있는데 친구들끼리 렌트해서 여행 가면 보통 운전하는 친구가 다른 친구들 픽업해서 가지 않나요? 그게 기분 나쁘다고 하네요. 렌트비는 그럼 누가 내는 거야? 아니 그럼 렌트해가지고 여행 갈 때 친구들 픽업해서 가지고 그럼 친구들 어떻게 오라고 그 차를 렌트하는 거야? 아, 자기 있는 대로 오라는 거야? 그러니까 거리가 멀어? 나 같은 경우는 그냥 내가 만약에 차를 빌렸다. 그럼 내 친구들 픽업하러 갈 것 같아. 근데 그거는 사람마다 그런 성향에 조금 취향이니까. 픽업을 왜 해줘? 렌트 장소로 가야 하는 거 아님? 픽업을 해줄 수도 있지. 친구들끼리 놀러 가는 거면 절친들끼리 놀러 갈 텐데 그 픽업해주는 게 아까우면 씨발 그럼 아니 렌트를 뭐하러 해. 가서 택시 타면 되지. 아니 운전을 못하는 친구를 위해서 운전을 해줄 수도 있는 거 아니야? 그 친구가 맨날 그렇게 운전해주는 것도 아니고 좋은 마음으로 이렇게 놀러 가는데 솔직히 하기 피곤하겠지. 피곤할 수 있어. 그 대신 운전을 해주는 대신 거기 도착해가지고 얘 넌 운전했으니까 좀 쉬어 그러면 되는 거고. 물론 약간 어설프게 친한 관계 중에서는 얘랑 나랑 친해진 지도 얼마 안 됐고 얘랑 나랑 안 지는 오래됐지만 친구들이랑 있을 땐 친하지만 얘랑 나랑 단둘이 있을 때는 뭔가 되게 어색한 그런 친구가 있어.
그런 애들이 나한테 만약에 얘 어디 놀러 갔는데 픽업 좀 해야 그러면 속으로 뭐야 이 씨발 허드레 같은 년이 나를 지금 뭘로 본 거야. 얘 너 지금 나한테 뭐라 그랬니? 내가 씨발 네 기사야? 내가 네 몸종이야 뭐야? 어디로 오라가라야? 얘 딱딱 놀러 갈 거면 네가 여기까지 와. 다 여기로 오는데 왜 너만 지랄이야? 그러고 이제 전화 끊지. 만약에 이제 내 정말 친한 친구가 나한테 전화 와가지고 얘 호모야? 너 몇 시까지 이리로 데리러 와? 그러면 어머 이 쓰레기 같은 년이 지금 뭐라 그랬니? 내가 네 기사야? 얘, 너 만약에 내가 내일 니네 집 앞으로 가서 1분이라도 늦으면 넌 바로 아웃이야. 걸어오도록 하세요. 그냥 그랬을 것 같아. 정말 친한 친구가 그랬으면 난 그냥 욕하면서도 갈 것 같아. 그리고는 친구가 첫 취업해서 커피 한 잔 쏘라고 했더니 기분 나쁘대요. 취업하면 당연히 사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 친구가 아닌 것 같은데. 아니 취업 축하로 본인이 사줄 생각 없나요? 왜 자꾸 싸움해요 친구. 근데 이게 진짜 피곤하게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. 아니 얘 친구한테 취업을 했으니까 어머 얘 너 취업했으니까 커피 한 잔 사줘야 돼. 어머 아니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야? 내가 이상한 건가? 아니 그런 것까지 계산하면서까지 그런 관계를 유지한다고? 그러니까 서로가 싫어하는 것 같은데 저거는? 아니 그냥 서로가 뭔가 약간 싫어하는 느낌이야. 저거는 친구가 아닌 것 같아 내가 봤을 때. 죽전 과천부터 황당 얼마나 걸리는데 죽전 과천이. 한 30분이면 운전해서 갈만하잖아. 아니 이런 걸로 되게 그래 사람 이거는 사람 성격의 차이고 사람 스타일의 차이고 그건 상대방이야. 무조건 이거는 상호성이야. 그 친구도 분명 띠로리님한테 섭섭한 게 있을 거야. 이게 사람은 상대성이거든. 만약에 이 상대가 나한테 정말로 안 좋게 한다면 나도 이 친구한테 잘해줄 필요가 없잖아. 근데 나한테 너무 잘해주는 친구야. 그럼 나도 뭐 발벗고 잘해주고 싶지. 거리를 떠나서 데리러 와라. 이게 기사 취급해서 기분 나쁜 거겠지. 과천 분당도 주말에 30인데 죽전이 어케 30 나와요. 아 몰라 그냥 여행 가지마. 어우 무슨 여행 가기 전부터 어우 지금 사람들을 이렇게 피곤하게 하는 거야. 여행 가지마. 안 가면 되잖아. 렌트 취소하고 여행비 다 그냥 환불 받아. 안 가면 그냥 되는 건데 왜 자꾸 사람들을 이렇게 피곤하게 하는 거야. 커피도 그냥 사달라고 하지 마. 내 돈 주고 마셔. 거지야? 각자 따로 가지 말고 그냥 여행을 가지 마. 지금 그 두 명의 여행 때문에 지금 970명이 이렇게 피곤해야겠니? 거지도 아니고 커피를 왜 얻어처먹어서 이 난리를 만들어 지금? 이 커피 내가 사줄게. <laughs> 정말 스트레스 받는다. 어머.
나 게임 그거 하거든. 스팀 게임 중에 데드 바이 데일라이트라고 있어. 그게 이제 살인마 한 명이랑 생존자 4명이서 이제 탈출을 하는 게임이야. 아니, 엊그저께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이제 스팀 로그인을 했는데 로그인이 안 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어머, 이거 왜 로그인이 안 돼? 그러고 아이디 찾기를 했는데 어머, 내 이메일이 없다는 거야. 그래가지고 어머, 내 이메일이 왜 없어? 그러고 막 아이디를 찾았는데 아이디가 없어. 그래가지고 어머, 이게 뭔 일이야? 그러고 막 이렇게 검색해봤는데 어머 씨발, 내 아이디가 해킹당한 거야. 해킹당해가지고 무슨 씨발 저기 필리핀 무슨 뭐 베트남 거기서 뭐 로그인이 뒤집어지게 돼 있어. 어머, 이게 뭐야? 그러고 스팀에 이제 막 복구 신청해놓고 내가 막 이것저것 찾아보니까 그 중국인가 뭐 어딘가 거기서 내 아이디를 해킹해가지고 스팀 그거 배그 있지, 그 배그로 핵을 써가지고 씹새끼가 내 스팀 계정 그 배그를 정지시켜놓은 거야. 어, 진짜 아니 비밀번호를 어떻게 뚫었는지 모르겠어. 내가 원래 스팀 비밀번호가 도라이맨 123 골뱅이였거든? 도라이맨 123 골뱅이? 아니 씨발놈이 그 도라이맨을 어떻게 해킹을 하니? 어? 아니 비밀번호가 도라이맨 123 골뱅이였는데 아니 그걸 어떻게 해킹을 할 생각을 하니? 도라이맨 123 골뱅이를 어떻게 해킹할 생각을 했지? <laughs> 씨, 더 강력하게 해야겠어. 어, 안 되겠다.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이제 더 강력하게 해놔야겠어. 아우, 괜찮아. 스팀 비밀번호랑 나는 연관되어 있지가 않아. 딱 스팀 비밀번호는 옛날에 만든 거라서 도라이맨이었어. 지금은 다 다른 거지.
너는 보았니 그녀를? 그래서 눌렀니 구독 버튼. 꽃자.